드디어 성능 엠바고 해제입니다. 엠바고를 왜 이렇게 이상하게 나눠놨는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저는 안 지키면 안 되기 때문에 오늘에서야 성능 테스트 영상을 <laughs> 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외관과 간략한 스펙은 예전 영상에서 다뤘습니다. 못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우측 카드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바로 성능 확인해 보고 분해도 해서 내부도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체하지 말고 시작해보죠. Let's get it! 벤치마크는 당연히 잘 나옵니다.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제 나름대로 체크했었던 그 3DMARK의 스코어를 가뿐히 넘어주고 있는데요. 이제 3만 점, 4만 점 이 정도는요 높다고 생각이 들지도 않습니다. 벤치에서는 확실히 좋은 성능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Full HD 해상도에서 4종의 게임을 30초 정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그래프를 보면서 정리를 해볼게요.
I felt a bit of bad, but I came back. Still a little light in the light cake. Still a bit of good, so good. And I know just what to say. And I know just what to do. And I'm so sick of pain.
Remember, the NCPD reserves the right to shoot suspects without warning.
시간이 더 필요해. 지금 할 일이 너무 많아.
저는 처음에 제가 잘못 테스트를 한 줄 알았습니다. 정말 신기했던 게 Full HD 기준 RTX 3090보다 전력은 훨씬 더 적게 먹고요. 적게 먹은 만큼 로드율이 줄어들고 온도 또한 정말 낮게 측정이 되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이 로드율과 전력 대비 프레임이 정말 잘 나옵니다. 테스트 영상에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Full HD 환경에서는 진짜 전성비는 미쳤고요. 이번에는 4K 환경을 알아봐야겠죠. 4종의 게임을 각각 30초 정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그래프를 보면서 얘기를 할게요.
No seas víctima de la moda. Por tu seguridad, lleva un chaleco de arañita.
4K로 가면은 상황은 많이 달라질 수 있다고도 제가 판단을 했는데 제 착각이었고요. <laughs> 오히려 깡 성능이 더 잘 나오게 됩니다. 대략 한 1.7배에서 1.8배 정도 프레임이 더 잘 나오거든요. 하위 1%로 놓고 비교해도 다른 제품의 평균 프레임을 이겨버립니다. 제가 자료를 정리하면서 진짜 이게 묻혔나 싶더라고요. 4K 풀옵션에서 60프레임을 방어하냐 안 하냐가 이제 하드코어 게이머들에게 엄청난 화두인데요. 이제는 4K 60프레임은 RTX 4090 선에서는 뭐 방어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봐야겠죠. 이번에는 RTX만 단독으로 적용시키고 테스트, 그리고 DLSS까지 적용을 시키고 테스트를 해볼게요.
80% of aerial accidents result in death. Stay within the speed limit.
사이버펑크 기준으로 RTX만 단독으로 적용을 시키면 프레임 저하가 엄청 심해지는 거는 뭐 다들 알고 있을 겁니다. RTX 3090의 경우는 원활한 플레이를 하기 힘든 수준이죠. 하지만 DLSS를 가장 높게 설정을 하고 플레이를 하면은 그 프레임이 확실히 많이 올라갑니다. 그런데 4090은 더 올라갑니다. 깡성능도 높은 데다가 전력도 덜 소모하는데 같은 환경에서 프레임은 더 높게 나온다. 야, 이거 진짜 성능 하나는 제가 억까를 하라고 해도 못할 수준입니다. 이렇다 보니 전력 대비 성능, 전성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포르자 5 같은 경우는 오히려 가장 낮은 전력을 먹기도 하고요. PCI 케이블을 4개나 잡수시고 크기가 거대해서 전력을 어마무시하게 처먹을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성능 대비 먹는 전력을 생각을 하면은 정말 혜자 수준입니다. 3090을 4090과 같은 전력으로 놓는다고 해도 절대 4090과 비슷한 프레임을 얻을 수 없다는 거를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또한 온도 역시도 굉장히 착합니다. 물론 새 제품과 개봉 후 몇 달을 상온에서 지낸 그래픽카드의 비교지만 그럼에도 말도 안 되는 차이가 나죠. 6950XT는 사실 출시된 지가 얼마 안 된 제품이기도 하고요. 우려했던 부분들이 많았는데요. 성능이 워낙 높게 나오다 보니 제 기준에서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느껴졌습니다. 이 문제는 가격이죠. 가격. <laughs> 그리고 가장 중요한 쿨링 시스템, 테스트를 하진 않았지만 같은 RTX 4090인 AORUS MASTER도 내부를 확인해 봤는데요. 확실히 어마가 더 좋습니다. 방열판도 조금 더 크고요. 보여지는 파이프로 보기에도 이 파이프도 하나가 더 사용된 것 같아요. 그리고 메모리 방열판을 보면은 이제 AORUS가 구리를 더 많이 사용했습니다. 참고로 알루미늄보다 구리가 열 전도율이 더 높습니다. 빠른 냉각 시스템에 도움이 되겠죠. 무조건 착한 온도, 좋은 성능, 이걸 원한다면요, AORUS MASTER로 선택해야겠고요. 그렇다고 게이밍 OC를 봐도 허접하다고 느껴지진 않습니다. 일단 얘도 크기가 어마무시하게 크거든요. 그리고 기판은 똑같습니다. 굳이 다르게 디자인을 할 필요가 없죠. 가운데 프로세서가 있고 그 주위를 마이크론 램이 감싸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부가 보이게 되죠. 그런데 써멀 패드는 괜찮은 느낌인데 써멀 그리스는 조금 더 좋은 걸 사용해도 괜찮지 않았을까요? 기판은 같은 걸 사용하지만 그 체급에 맞게 쿨링 시스템은 조금 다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테스트 결과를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꽤나 걱정했던 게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성능이고요. 두 번째는 발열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소비 전력이었고요. 이번 GTC 2022 keynote 보신 분들이라면은 이게 왜 자꾸 DLSS니 리플렉스니 RTX니 깡성능, 외적인 성능을 상당히 강조했었잖아요. 저 역시도 저게 성능이 안 좋으니까 자꾸 뭘로 덮으려고 하는 건가? 좀 요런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테스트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깡 성능이 어마무시합니다. 거기에 DLSS가 더해지니 묻힌 퍼포먼스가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쿨링 시스템이 거대해진 만큼 발열 억제 또한 상당히 안정적이었습니다. 현재까지 출시된 제품 가운데서 최상위 제품군이고 게이밍 OC 제품이니 제가 발열은 어느 정도 감수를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었는데 테스트를 해보니까 60도 초반 이 정도 보여줬습니다. 메인스트림급 그래픽카드하고 비교를 해도 굉장히 착한 수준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비 전력인데요. 전력 대비 성능을 생각한다면 상당히 효율이 좋아졌습니다. RTX 3090을 오버클럭 한다고 해도 4090을 따라잡을 수는 없을 테니까요. 그래픽카드의 기본기는 합격이라고 봐도 됩니다. 그리고 4K 해상도 60프레임 풀옵션을 정복했다고 봐도 되겠습니다. 저도 테스트를 하면서 이 정도의 성능이 나올 줄 몰랐습니다. 자, 그렇다면 아쉬운 건 뭐냐? 첫 번째는 높아진 가격일 테고요. 두 번째는 이 무게와 크기, 마지막으로는 파워 서플라이 규격일 텐데요. 성능이 높아진 건 상당히 환영할 만한 일인데 높아진 만큼 가격도 똑같이 올라갔기 때문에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우리 모두의 넘버원 불만이 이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RTX 4090 하나 살 돈이면요, 농담이 아니고 스쿠터 하나 장만할 수가 있습니다. <laughs> 두 번째는 온도는 상당히 착하지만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 히트 파이프와 히트 싱크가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보시는 것처럼요. 빅타워에 설치가 가능할 테고 2kg이 넘기 때문에 지지대 역시도 필수여야 할 텐데요. 다행히 지지대는 기본 구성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메인보드와 케이스 안쪽에 연결하는 방식인데요. 기존에 쓰던 게 없다면 이걸 꼭 쓰셔야겠죠. 마지막으로는 전원 공급 단자가 바뀌었기 때문에 8핀을 4개 꽂을 수 있는 파워 서플라이를 활용해서 기본 구성품인 이 어댑터와 체결 후에 전력을 공급해 주거나 PCI Express 5.0 케이블을 지원하는 신형 파워 서플라이를 구매해야 합니다. 이 새 걸 사자니 당연히 비쌀 테고 이 8핀 4개를 이걸로 꼽자니 이 선이 너무 주렁주렁 달려있는 느낌이죠. 이번 기가바이트에서도 신형 전원 공급 단자를 지원하는 파워가 있기 때문에 뭐 긱바 긱바 깔맞춤에도 크게 나쁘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파워는 안 보입니다. 그리고 RTX 4090 출시 기념으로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설명란 링크로 가셔서 확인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RTX 4090 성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대여를 받고서요, 가차없이 까버려야지 좀 요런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 이상으로 성능이 높아서 놀랐었고요. 그리고 가격이 또 한 번 놀랄 예정인데요. <laughs> 이렇게 저와 함께 기가바이트 RTX 4090 게이밍 OC 영상 마무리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또 보자고요. 안녕! 이 정도 성능이 나오니까 역시 가장 큰 문제점이 보이네요. 가격입니다. 이 가격이 너무 높아. 이 높아도 너무 높다. 아, 참.